데이비드 에비 총리와 아드리안 딕스 보건부 장관은 BC주에 있는 편의점 진열대에서 약국 카운터 뒤로 니코틴 파우치가 옮겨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대상 제품은 임페리얼 토바코 캐나다에서 판매하는 존닉으로 열대풍, 차가운 민트, 베리 프로스트와 같은 맛의 구강 파우치이며 니코틴이 최대 4mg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담배 3에서 4개 비에 해당합니다. 딕스 장관은 전문가들이 금연 제품을 오락적으로 사용하는 청소년들의 우려스러운 추세를 발견했으며 청소년들을 매료하는 존닉의 다채로운 포장과 마케팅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미성년자는 여전히 약사로부터 니코틴 파우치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존닉은 18세 이하에게는 권장되지 않는 반면 미성년자의 구매 금지는 연방정부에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딕스는 설명했습니다. 딕스는 어린이와 청소년이 니코틴 중독에 걸릴 가능성이 더 높다고 말하며 임페리얼 토바코 캐나다는 어린이들이 존닉에 접근하는 것을 막기 위해 편의점 카운터 뒤에 보관하고 점원들에게 미성년자에게 판매하지 않도록 교육하는 등 할 수 있는 모든 것에 힘을 썼다고 밝혔습니다.